안녕하세요. 부추 아빠입니다. 경제나 투자같이 가벼운 내용은 부추 엄마와, 육아나 가정일 같은 중요한 일은 아빠와 함께 이야기하게 될 건데요. 이렇게 만나게 돼서 무척 반갑습니다. 대부분 아기를 키우다 보면 초반에는 집에서만 애를 보다가 초기 예방접종이나 검진을 위해서 병원을 가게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 애기 기저귀 문제 때문에 나가기 꺼려지더라고요. 애가 하루에 한 번 정도 변을 보는데 외부에 있을 때 변을 보게 될 경우를 생각하게 되면 괜시리 난감해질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집에서처럼 물로 씻기기에는 쉽지가 않으니까요. 그렇다고 물티슈를 마냥 쓰기에는 뭔가 좀 찝찝합니다. 그래서 외출 초반에는 부추가 똥 쌀 때까지 기다렸다가 기저귀 갈고 외출을 하곤 했었지요. 그러다가 백화점 혹은 이마트 같은 곳은 수유실이 잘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후로는 외출이 편해졌던 것 같네요. 또 요즘같이 추울 때는 간단히 실내에서 산책하기도 좋고요. 한창 호기심이 많을 시기에 볼거리가 가득한 마트 같은 곳은 아이한테 좋은 놀이터가 돼주더라고요.
하지만 주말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 정신없으니 평일에 가까운 쇼핑몰에 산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아휴게실, 아빠도 출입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